이 프로펠러 같은 경우는 지금 방금 물에서 올린 배를 다 푼 거거든요. 날이 이렇게 깨져 있죠. 그래서 이 자체가 약해집니다. 부식에 의해서 마모가 되는 거죠. 이 말은 뭐냐면 얘가 정확하게 평행하게 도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돌겠죠. 그러면 진동이나 떨림이 오고 샤우드 자체에, 드라이브 자체에 하중이 계속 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무조건 바꿔줘야 됩니다. 여기는 재생시키거나 뭐 그럴 생각을 하지도 말고 이걸 교체를 해줘야 되고요. 프로펠러의 규격을 말할 때는 앞에 두 자리 숫자 곱하기 뒤에 두 자리 숫자로 하거든요. 그 앞에 두 자리 숫자가 의미하는 거는 이 프로펠러의 지름의 길이입니다. 그러면 총 십칠 인치가 이제 이 프로펠러의 크기를 말하고요. 두 번째 이제 규격은 피치입니다. 피치. 피치라는 거는 이 프로펠러가 한 바퀴 회전을 했을 때 이 배가 나아가는 이제 거리를 말하거든요. 그래서 모터보트 같은 경우는 좀 낮은 피치를 써서 하는 게 좋고, 이제 장거리를 하거나 좀 무거운 걸 실어야 되면 피치가 좀 높은 게 좋은 거죠. 그 다음 두 번째는 아셔야 될 게 그 이 날의 개수인데요. 삼겹이 표준이라고 하면 삼겹에서 올라가면 사겹, 오겹도 있고 낮으면 이겹인데, 이 날 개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밀어내는 힘이 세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상선이나 유조선은 오겹까지 쓰거든요. 근데 반대로 이제 저항을 좀 작게 하고 세일요트 같은 경우는 이 겹을 쓰기도 하고, 보통 일반적인 고속선들은 이제 삼 겹을 많이 쓰긴 한데 조금 힘을 좀 많이 내려고 하면 사 겹도 많이 쓰죠.